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식으로 오만 칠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